일주일만 더 만나자 해서
응. 일주일만 더 만나자는 뭐지?
내 전 남자친구는 나한테 그런 날. 아니요, 제가 꼬리 쳤어요.
어.
<laughs>
너 진짜 웃기다. 진짜 뭐야? 아, 너무 좋아.
언니 얘 꼬시려고 나왔어.
나쁜 남자인 거 아시잖아요. 탈출해야 될 거 아니에요.
헤어지세요. 네, 헤어지세요.
헤어지세요.
가! 헤어지고 가.
무례한 거 아니야, 이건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뽀승연 <laughs> 주희 언니랑 저랑 연애 고민 상담 콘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마라엽떡 먹으면서 마라맛 연애 상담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
배추이! <laughs> 맛있겠다.
이거 먹으면서 일단 좀 먹어볼게요.
네, 일단 먹고 와야지.
어, 배고파.
배고파.
죽는 줄 알았어. 음, 맛있어.
맛있어?
음.
맛있어.
연애 상담을 할 거니까 내 얘기를 좀 하자면 요즘 가끔 번호를 따이면 저 결혼했어요 이렇게 말하거든?
응. 응.
아, 그래도 막 끈질기게 따라온 사람들이 있어.
응.
아, 그래도 막 아이 뭐 결혼이냐 아니잖아요 이렇게 하면 아니요 진짜예요.
응. 응.
한번 인터넷 검색해보세요. 내가 이래. <laughs>
너 이거 홍보지?
어, 뽀승이 오늘 구독자 한 명이라도 늘리려고? 아, 진짜 결혼하는 거예요? 막 이래. 그러면
아, 진짜 그 자리에서 검색을 해?
응. 티비에서 결혼했다 막 이렇게.
장난이?
어.
아.
아니 여러분, 저희가 솔직하게 말을 하기 위해서 알코올의 힘을 좀 빌리려고 갖고 왔어요. 진짜 이제부터 솔직하게 말하는 겁니다. 저도 전 다 깔 자신 있어요. 별로 남자친구를 많이 안 만나봤지만 그게 <laughs> 짠.
네?
아, 이러면 안 되는데 좋다. 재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재회 해본 적 있어?
넌 있어? 난 없어.
나 한 번도 없어.
나도 없어.
근데 그런 건 있어. 한 일주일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고 이런 건.
나도 그 얘기 하려고 해.
아, 진짜?
아니, 헤어지는 건 아니고.
어, 뭐 시간을 갖자?
그치, 시간을 갖자. 아니면 결혼을 못 할 것 같으니까.
시간을 가지는 이유는 뭐야? 아, 헤어지면 되지. 왜 시간을 가져? 그리고 일주일 헤어졌다가 왜 다시 만나?
아니, 일주일 헤어진 게 아니고 그거다. 헤어지자고 했는데 그쪽이 잡았지.
응. 음.
일주일만 더 만나자 해서
음. 뭐야, 일주일만 더 만나자는 뭐지?
좋아하는데 현실적인 결혼 생각 때문에 헤어진 거라서 정 때문에 다시 만났었다가
응. 일주일만 만났어? 아니면은
일주일 얘기는 했는데 중간에 아 이건 못할 짓이다 해서
일주일보다 덜 만났어?
그치, 덜 만났지. 중간에 아 미안하다, 너무 미안하다 하면서. 너는?
재회한 적 한 번도 없고 재회하고 싶은 사람이 거의 없어.
응.
나는 헤어지는 얘기를 옛날에는 절대 안 했어, 헤어지는 얘기를.
헤어지면?
음. 그리고 나는 한 번 헤어지면은 진짜 끝이야.
응.
사귀고 나서는 웬만하면은 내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웬만하면 안 헤어지고.
응.
그래서 그러니까 나는 남자가 사귀고 변하는지 몰랐어, 진짜로.
사귀고 변할 수가 있잖아. 근데.
나를 잃지 않고 나의 가치를 지키면서 장기적으로 건강하게 연애할 수 있는 꿀팁이 궁금해요.
애인한테 매달리지도 않고 이게 밀당이 자연스럽게 돼.
맞아, 맞아, 맞아.
내가 자존감 높고 내일 열심히 하다 보면 아 그러면서 이 사람을 사랑하면은 표현도 막 많이 해줘.
맞아, 맞아.
내 감정 숨기고 막 그러지 말고 나 너무 얘 너무 사랑하면 사랑한다, 좋아한다 뭐 그런 사랑 표현 많이 해주고 내 할 것도 다 하고 하면 이게 자연스럽게 밀당이 다 되거든요.
음, 음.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면 이게 바로 장기 연애 팁이죠.
다음 질문. 언니, 저도 연애 고수가 되고 싶어요. 혹시 flirting 잘하는 방법 있을까요?
전 잘 모르겠어요.
뭐야?
플러팅 어떻게 해요?
그쵸. 언니는 flirting 안 했는데 이제 남자들이 좋다고 이제 <laughs> 세 명이나 달라붙고 고백하고 이러는 거죠. 언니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남성분들이 오신 거고.
아니요, 제가 꼬리 쳤어요.
어.
<laughs> 일단 칭찬을 하세요.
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.
음. 저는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 무조건 칭찬 받고 <laughs> 들어가거든요. 남자든 여자든. 요만큼 칭찬할 거를 더 기분 좋게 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부풀려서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거짓말은 아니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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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쵸, 그쵸, 그쵸.
음, 일단 칭찬을 해라.
어. 언니 나 칭찬해줘, 오늘.
오늘? 음. 오늘만? 항상 예쁜데? <laughs>
여자도 솔직히 먼저 좀 다가가야 남자가 용기를 얻죠.
음.
어, 근데 너 몸이 왜 이렇게 좋아? 운동했어?
이거 진짜 좋아하지. 응, 응, 응.
어, 이거 진짜 좋아. 막 이러면 갑자기 막, 아, 뭐, 아, 만져볼래?
아, 아, 아.
어, 뭐야? 왜 이렇게 딱딱해?
아, 뭐가 딱딱해. 나 힘 안 줬어. <laughs> 부들부들. 나 힘 안 줬어.
어. <laughs> 눈웃음?
우리 그거 있잖아. 눈웃음.
아니, 여러분, 저희가 방송에서 사실 딱 세 명 있었거든요.
<laughs>
눈, 눈웃음이.
응, 또 누구 있었지?
그 삼성전자 삼십 번 남자. 저희가 셋이서 이제 눈웃음 좋아하냐며.
맞아.
근데 눈웃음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많은 사람들이 매력으로 느끼는 것 같아요.
그런가 봐.
근데 저도 언니가 눈웃음 할 때 너무 귀엽거든요. 남자들 얼마나 좋겠어요.
승현이는 눈웃음 없어도 예뻐요.
어, 왜 이러세요?
<laughs> 오늘 얘 꼬시려고 나왔어요.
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여러분. 다 보셨죠? <laughs> flirting 기술에 대해서 또 얘기할게요. 저는 일단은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거밖에 없어요. 예쁜 옷 입기. 일단 최대한 그 시각적인 걸로 먼저 기선제압을 하고, 그러면 그 사람이 나한테 호감이 좀 생길 거 아니에요?
응.
그러면 방금 했던 걸 칭찬해줘. 어, 으쓱으쓱 하게 되면은 이제 또 닭가슴살 하나 더 놔줘. 아, 너 몸 좋으니까 옛다. 이거 하나 더 먹어. 넘어갑니다.
얘 딱 더 먹어 하고 어, 뭐야 했는데 딱 눈 마주치자마자
<laughs> 사르르르르 그렇게 하고 질문 같은 걸 해요.
응.
사적인 질문.
응.
우와, 근데 이거 신발 어, 어디 거예요?
응.
맛집 좋아한다 했잖아요. 근데 평양냉면 맛집 있어요, 그럼? 이런 질문을 그냥 던져요.
응.
어, 막 신나서 얘기할 거 아니에요.
응.
질문이 뭐 내가 좋든 안 좋든 자기가 좋아하는 거면.
응.
그러면 아, 막 거기서 이제 눈웃음과 리액션을 해주는 거야.
어, 맞아. 어.
아, 아, 대박. 왜 이렇게 잘하세요?
응.
이러면서 일단 호감을 얻고.
맞아. 그리고 대화가 잘 통한다고 생각을 해.
다음 번. 응, 맞아.
어.
저는 그런 거 장난식으로 쓴 적 있거든요. 친구들끼리 이제 룸술집에 갔는데 친구가 아, 뭐 누군가 저 말고 다른 분 되게 마음에 든다, 예쁘다 이랬는데 화장실을 간 거야. 사람 되게 예쁘다고. 근데 방금 화장실 갔다고 이렇게 말한 거야.
응.
그래서 내가 그냥 <laughs> 장난치려고 막 뛰어갔다가 다시 다시 들어오면서 어, 나 화장실 갔다 왔어. <laughs> 아니 막 꼬시고 그런 플러팅이 아니고 그냥 장난으로 한 건데 되게 좋아했어요.
괜찮은데?
분위기가.
괜찮은데?
네.
어. 너무 귀엽지 않아?
장난을 야, 그런 유쾌한 장난을 쳐보세요.
어. 어.
나를 가지고 노는 나쁜 남자에게서 헤어나오는 법이 있을까요? 있습니다, 여러분.
다른 남자 만나세요. 걔보다 더 괜찮은 분.
일단 마인드 컨트롤. 얘는 바퀴벌레다.
갑자기 세스코 불러?
나 친구랑 그거 한 적 있어. 장점, 단점을 다 적어.
응. 응.
그리고 친구가 제삼자로서 이건 아니다, 이건 장점도 아니고 단점이 아니다 하는 걸 애매한 것들을 지워줘. 나란히 딱 적고 그 숫자대로 장점이 더 많으면 계속 만나고 단점이 더 많으면 헤어지는 거야.
어. <gasps>
근데 이런 경우 있어요. 장점이 이만큼이 단점이 이랬거든요. 근데 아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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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<laughs> 만났어. <laughs> 나쁜 남자한테 헤어나올 수 있는 법은 진짜 마음을 먹고 다 차단해.
까지 하면 되고.
보, 눈에 보이는 걸 다 차단하면은 잊혀져요. 인스타나 그런 고리를 끊으세요.
음.
단호하게 먹고. 나쁜 남자인 거 아시잖아요. 탈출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좋은 남자 이 세상에 만나기 얼마나 많은데.
그 나쁜 남자 만나다가 좋은 남자 다 놓친다니까?
맞아요.
그 시간이 너무 아까워.
지금 음.
자기가 좀 줏대 없는 스타일이다. 그럼 친구들한테 그 남자의 단점을 얘기를 해.
아, 어.
그럼 친구들이 야, 걔 쓰레기네 하면서 막 계속 친구들이 다 막 걔 만나지 말라, 걔 뭐 욕을 많이 해.
<laughs> 어, 욕, 욕해줘.
그러면 이제 줏대 없는 사람이다?
어, 어, 어.
그러면 이제 아 그래, 아 그래, 만나면 안 되겠다, 아 하면서 이 흔들리는 애들은 그, 그렇게 해야 돼.
어, 아, 진짜 만나면 안 되겠다. 음, 음, 음. 맞아, 그렇게 하세요.
친구의 도움을 빌리세요.
그냥 만나지 마세요. 나쁜 남자 만나서 뭐 합니까?
그러니까 시간 아까워.
시간 아까워요.
우리 나이 돼가지고 이제 결혼도 못하고.
다음 사연입니다. 남자친구랑 같이 마피아 동아리를 하고 있어요.
응.
근데 남자친구가 자꾸 <laughs> 저를 죽입니다. 심지어 무고한 시민일 때도 저만 죽여요. 근데 왜 죽이냐고 물어보니까 지금 아니면 언제 하냐.
어.
그냥 죽이고 싶었다. 라고 말을 했어요. <laughs> 어쩜 좋을까요? 어떻게 생각해요?
헤어지세요. <laughs> 어떻게 마피아 하는데 계속 죽여요? 내 여자친구를? 헤어지세요. 걔는 쓰레기예요.
근데 지금 아니 근데 지금 사연에서 보니까 고의적으로 여자친구분만 잡아서 죽이시는데 문제가 있죠, 이거는.
<laughs> 응.
쌓인 거 아닐까? <laughs> 이거?
내가 봤을 땐 쌓인 것 같은데?
쌓여가지고.
혹시 사연자분 뭐 많이 잘못하셨어요? <laughs> 평소에 좀 잘하세요.
저도 마피아 동아리를 하거든요.
아, 진짜요?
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같은 마피아 동아리 분께서 신청을 해주신 것 같은데 잘하세요. <laughs> 근데 남자친구분도 그러시면 안 되죠.
그치.
여자친구를 보호해줘야죠. 죽이시면 안 되죠.
그리고 게임은 게임이지. 왜 거기서 내 한을 풀어.
그러니까 사적인 감정을 푸시면 저희 마피아 동아리였잖아요?
어. 응.
바로 광태예요.
바로 강퇴예요, 진짜로.
그거는 헤어짐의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여성분도 죽이세요, 남성분을.
네? <laughs> 그럼 파국이잖아.
서로 죽이세요, 그냥.
게임은 게임, 게임일 뿐 사적인 감정은 개입하지 말자.
게임은 게임일 뿐. 네.
다음.
자, 결혼까지 생각하는 이 년 만난 남자친구가 있는데요.
음.
요즘 따라 단점이 보이기 시작해요. 평소에 그러려니 하는 점들도 예민하게 보입니다. 권태기일까요? 권태기를 겪은 적이 있으신지. 혹시 벗어나는 우리의 꿀팁.
이 년 사귀었는데
이 년이면은 권태기 옵니다.
오지, 올 수 있지.
어, 와요.
어. 근데 결혼까지 생각을 했잖아.
어떻게 해야 될까? 잠깐 거리를 둬야 될까?
권태기엔 뭐든 다 꼴 보기 싫어.
그게 있다. 나는 권태기가 온 이유가 확실했어.
뭐?
외모의 변화.
왜? 남자가? 좀 막 그랬어?
남자가 살이 찐 거야, 오 킬로그램가.
어, 어. 오 킬로그램? 겨우 오 킬로그램? 누가 보면 한 오십 킬로그램 찐 줄 알겠다.
오십 킬로그램 찌면 못 만나지, 언니 만날 수 있어?
아니, 근데 오 킬로그램 쪘다고 권태기 오는 건 너무 심하잖아. 얘가 나쁜 년이.
내가 얘 때문에 뭐가 단점이 왜 보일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, 일단. 생각하고 언니 말대로 얘기를 한번 해보시고, 결혼까지 생각했던 거면 다시 만날 수 없는 귀한 인연일 수 있거든요.
응. 응. 결혼하면 어차피 다른 사람도 다 단점 보여요.
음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이거 극복 못하면 다른 사람이랑도 결혼 못해요.
음, 맞아요.
응. 세상에 단점 없는 사람은 없어요.
지금 남자친구. 맞아요, 맞아요. 음. 반년이 넘게 마음에 있는 남자가 있습니다. 그 남자분도 제가 마음이 있는 걸 알아요. 하지만 중간에 낀 친구 때문에 저에게 부담스럽다고 얘기를 했었고, 근데 가끔 디엠이 와서 저에게 일상을 보고해요. 그 남자 때문에 저는 저를 좋다는 남자도 아무도 못 만나고 이성에 집중이 안 됩니다. 깔끔하게 마음을 고백하던지 차이던지 할까요? 고백하세요.
고백해야지. 왜 고민해?
음, 왜 고민하세요?
왜 고민하지? 육 개월 동안 나는 못 참았을 것 같은데? 자꾸 희망 고문을 하잖아.
그러니까 고, 음, 음, 고백을 해서 그 남자가 받아줘서 이성적으로 이제 되던지, 아니면은 내가 다른 사람을 이 마음 속에 넣을 공간을 만들던지인 것 같아요. 고백 갈기세요. 남자친구는 항상 잔잔하고 따뜻하게 사랑해주는 편이고 무던하고 한결같은 모습인 반면에
저는 롤러코스터 마냥 좋았다가 또 어떤 날은 실망하고 나와 맞지 않는다고 느꼈을 때 또 짜증나고 얼굴 보면 좋았다가 또 가끔은 미워질 때가 있어요.
저는 원래 절대 그런 성격이 아닌데 남자친구 한정 감정 기복이 롤러코스터인 저 어떡하면 좋을까요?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 남자분 좀 안정형이고 이 여자분이 불안형인 것 같아.
응.
따뜻하게 해주고 무던하고 한결같은데 나는 불안한 거잖아.
응.
불안형이지, 이거 애착 유형이.
그냥 기분이 왔다 갔다 한 사람이야.
그러면은 어떤 약을 먹으면 좋죠, 그때? <laughs>
<laughs> 약 타세요.
에이디에이치디 약이나 신경 안정제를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나 이 사연이랑 너무 똑같았어.
음!
나도 옛날에.
언니가 샀지?
내 전 남자친구는 나한테 Saint John's Wort라는 그 성 요한의 풀이라는 게 있거든?
응. 응. 어.
그걸 먹으면 좀 오락가락하는 기분이 좀 딱 가라앉는데 그걸 나한테 주더라.
아.
<laughs> 야, 너 이거 먹고 좀 나한테 뭐라 하지 좀 마, 이거잖아.
어, 나를 위해서 샀대. 난 그거 보고.
내가 이렇게 심했나 했어?
아, 내가 이렇게 심했나? 나 반성하게, 반성하게 되더라.
음, 약을 먹으세요.
아, 사연자분 드시지 마세요.
아, 이거 웃기다. 약 드세요, 약 드세요.
아, 사연자분 약 드시지 마세요. 약사가 드시지 말라 했어요.
미리 남자한테 인식을 시켜야 돼. 내가 너가 이럴 때는 좀 마음이 불안해지는 것 같아.
응.
기분이 좀 나쁜 것 같아. 왜 그러지? 너가 이렇게 안 해주면 좋을 것 같아.
이제 그걸 예쁘게 말을 못하는 거지. 화가 나니까 아니 왜 밥을 이렇게 먹어? 아 좀 깨끗하게 못 먹어? 아 진짜. 그리고 이제 이거 한 입 먹고 어, 너무 맛있어. 오빠 고마워.
야, 주희야, 약 좀 먹어, 너. 너 약 좀 먹어. 이거 있잖아. 내가 지금 뭐 이거 누가 추천해줘서 갖고 온 건데, 이거.
그랬더니 이제 고마워. 어때?
여러분, 연애를 하, 하지 마세요. 여자 만나지 마세요. 남자 만나지 마시고요. 남자친구 말고 다양한 취미나 다양한 내 관심을 돌릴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세요. 그럼 묻어내집니다. 다음 질문 갈까요?
해결이 안 된 것 같은데?
우리 다 해결 못 해주고 있어, 지금.
맞아. 이런 거 다 해결하지? 그럼 우리 오은영 했어야 돼.
사실 저희 둘이 결혼은 했지만 방송 안에서
아, 난 우리 둘이 결혼했다는 줄.
결혼한 언니들의 고민 상담소거든요, 이거. 근데 현실에서 뭐 결혼한 건 아니니까 저희도 잘 모르죠.
당당. <laughs> 이렇게 당당해도 돼요?
<laughs> 이게 불안형이신 것 같은데, 아니 나는 내가 애착 유형을 엄청 많이 봤어.
자꾸 불안형으로 넘어가네? 응.
유튜브에 치시면 불안형을 해결하는 법 솔루션이 짜라라라 나와요. 제가 이거를 여기 적어드릴게요. 저 몰라가지고. 애착 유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애착여행 그게 뭐예요?
저는 안정형인데 특수한 환경에서는 불안이 발동하는 형이에요. 그래서 애착 유형, 아니 이게 재밌더라고요. 재밌어요. 환자분, 아까 언니는 약 먹으라고 솔루션도 줬고 지금
환자분이요? <laughs> 아니, 그거는 내가 약을 먹으라고 한 게 아니고.
저는 해결책 유튜브에 불안형 해결하는 법 검색하기. 이 번 일 하나 더 하세요. 쿠팡 알바 뛰세요. 돌리세요, 다른 거에다가. 세 번째, 감사하게 생각하고 묻어나고 되게 안정적으로 잘해주신다고 했잖아요. 그 사람의 소중함을 뉘우쳐라. 이게 제 솔루션입니다. 언니, 남자친구가 본인과 재력 능력이 비슷했으면 좋겠다고 오 년 뒤에도 저랑은 결혼을 못하겠대요. 헤어지는 게 맞죠?
네, 헤어지세요.
헤어지세요. 무례한 거 아니야 이건?
그래, 이건 무례한 거지.
응, 무례한 거야.
어.
오 년 뒤에도 너랑 결혼 못하겠다. 왜 만나?
나도 너랑, 그럼 왜 만나?
응. 어.
나도 너랑 결혼 못해.
어, 못해.
나도 그런 생각 가지고 그런 소리 하는 놈이랑 결혼 못해.
그리고 너 인성을 보면 네 재력, 네 능력이 없었으면 아무도 너 못 만났겠다.
그러니까.
어.
사람은 인성이 첫 번째죠.
네. 첫 번째입니다.
사람이 아닌 것과는 결혼하시면 안 되세요.
맞아요, 맞아요.
음.
진짜 절대 안 되고 이건 동물입니다, 동물.
음. 음, 음.
제 남자친구는 너무너무 인기가 많아요. 여자분들이 보면 시선을 가고 어느 모임에 가도 인기가 많습니다. 저는 좀 불안해요. 언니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러니까 이게 인기가 많은 남자친구 어떠냐?
응. 너무 좋죠.
그쵸, 좋죠.
응.
기본적으로는 좋죠.
응.
근데 저는 그 차이인 것 같아요. 즐기느냐 안 즐기느냐. 뭐 어차피 내 건데 뭐 이런 느낌이 있는데, 근데 만약에 그 남자친구가 그걸 은근 즐기고 있어.
응. 응. 나도 즐기는데 걔도 즐기겠지.
그래? 난 그 꼴 보기 싫어.
나는 이해가 돼. 나도 즐기고 있잖아, 그 인기를. 당사자의 여자친구인 내가 즐기는데 당사자는 얼마나 재밌겠어.
저는 사실 인기 없는 남자가 좋아요. 그 남자가 인기가 없지 않아. 당연히 있어.
응.
있고 여자들이 오히려 먼저 다가오고 이런 스타일인데 너무 무관심해.
응.
즐기지도 않아.
응.
그랬을 때 너무 좋았어. 그러니까 나는 나대는 <laughs> 남자를 싫어.
너 그럼 인기 많고 나대는 차은우?
나대는 차은우랑?
아마, 아, 나 오늘 또 번호 따였잖아. 아, 명함 막 수집해.
한 차은우 정도면은
응. 아, 나 오늘 또 명함 이렇게 했잖아. 어,
아니 갑자기 이걸 카드 마술 이거 어?
하고 있어. 어. 누구한테 연락 돌려볼까? <laughs> 이런 차은우 브이에스 키 작은데 몸무게는 백 킬로그램 나가는.
어. 아, 못 만나지! 몇 킬로가 왜 나와?
근데 인기 없잖아.
누가 봐도 괜찮은 남자가 그 인기를 안 즐기면 더 멋있다 이거지.
응. 아, 그건 제일 베스트지. 넌 밸런스 게임을 몰라?
그러니까 내 말이 그거야.
진짜 평범 그 자체야. 키도 평범, 백칠십이.
응, 응,
길 가다가 진짜 흔하게 있는 그런 얼굴이야.
음, 음.
직업도 평범해. 회사원.
차은우. 인기 즐기세요, 여러분. 다음 질문입니다. 제 남자친구가 노는 걸 너무 좋아해요. 저를 너무너무 사랑해주고 좋아해주는 것도 맞지만 밤에 놀러 나가고 친구들 술 마시는 거, 또 그리고 가끔은 클럽도 가요. 이거 빼고는 단점이 없는 완벽한 남자라 고민입니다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그걸 왜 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.
아이고, 아이고.
그게 진짜 중요한 건데 그걸 왜 빼고 생각하는 거예요?
네.
저는 보수적, 보수인간이라 절대 안 돼. 클럽? 여자친구가 있는데?
아, 그쵸.
굳이? 왜? 즐기려고? 딴 여자랑?
근데 뭐, 아니, 친구들이랑 놀고, 놀러 가고 싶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건 저는 주기적으로만 안 가면 좋죠.
나는 그게 싫어.
저는 오히려 술자리가 잦은 남자친구 오케이. 근데 라운지나 클럽을 너무 많이 가는 남자는 이게 일적인 거 아니면은 저는 거르죠.
전 그냥 걸러요.
여사친과 일박 이일 브이에스 전 여친과 술자리. 일단 둘 다 안 돼요. <laughs>
되겠냐? 가! 헤어지고 가. <laughs> 헤어지고 가.
헤어지고 가. 난 둘 중에 죽어도 해야 돼. 그러면 난 전 여친과 술자리. 헤어진 이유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잘 안 돼요.
전 여친.
재회 안 돼요.
여사친이랑 일 박 이 일?
여자친구가 일박 이일 아, 하지 말라고. 얘 너 죽을래?
이게 여사친이야?
내가 침대에서 잔다.
아, 잠깐만. 아!
여자친구 주인님한테 진짜 감사한다, 진짜. 내가 침대에서 잔다.
여시 안 같은데? 여시처럼 해라. 아, 뭐야. 아, 개웃겨.
정답! <laughs> 주인이야!
일단 연애를 하고 계시잖아요?
그럼요.
어?
일단은 저희랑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나마 좀 힐링이 되셨을 수도 있잖아요. 마음을 위한. 혼자만 고민을 끙끙 앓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풀면은 마음이 풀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 저희는 늘 언제나 유튜브에 살고 있거든요, 지금. <laughs> 배추이와 뽀승이는 지금 유튜브에 살고 있으니까 언제든 더 힘든 게 있으면 디엠 주세요.
주세요.
개인적으로 그냥 들어드릴게요.
여기 챗지피티로 활용하세요. <laughs> 어, 어, 무료로 도와드립니다.
챗지피티가 되어드릴 테니까 월 삼만 원만 월, 월 삼만 원만 구독하시면
<laughs> 이 언니는 무료로. <laughs>
주희야, 정말 힘들었구나. 하지만 나는 언제나 네 편에 있어. 응원할 테니까.
이 정도면 그냥 챗지피티 무료 버전 쓰세요.
속상해하지 말고.
<laughs>
아무튼 디엠 주셔도 되고요. 이렇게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연애 별거 아닙니다, 여러분. 그냥 뜨겁게 사랑하시고 울고 웃고 하는 게 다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냥 뭘 재고 따지고 머리 쓰고 할 필요 없이 그냥 마음 다, 마음 가는 대로 하시고요.
네. 음. 재고 따지고 머리 쓰지 마세요. 그럼요.
후회, 미련 없이 그냥 깨끗하게 그냥 자기 마음 가는 데서 사랑하고 눈웃음 치고, 응?
이렇게 하고. 음. <laughs> 너 진짜 웃기다. 진짜 뭐야?
아, 너무 좋아.
이런 거를 지금 방금 저희가 지금 했잖아요.
너무 꼴보기 싫어. 응.
저도 하면 하고요. 언니, 어. 네, 이런 거를 연습, <laughs> 연습을 하셔서 마음껏 좋아하는 이성에게 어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. 그러면은 오늘 안녕.
안녕.
오로로.
뽀로로.
안녕.